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French workwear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이제 French workwear란 뭐냐? 네, French workwear는 이제 프랑스에서 노동자들이 일을 할 때 입었던 노동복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요즘은 패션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추세죠. 네, French work를 가장 이제 대표하는 색깔이 이 blue 색깔이죠. 네, 근데 이거 외에도 뭐 화이트, 브라운, 블랙 등등 뭐 다양한 색깔이 있고요. 이제 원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moleskin이라고 하는 제품이랑 그리고 이제 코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제 moleskin은 이제 두더지 가죽이라는 뜻이고요. 실제 두더지 가죽은 아니고 그만큼 이제 견고하고 이제 두껍다, 그렇게 해서 붙여진 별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외의 제품들은 이제 코튼으로 돼 있는데, 이제 코튼도 이제 뭐 린넨이 좀 섞여 있거나 뭐 PK 재질로 돼 있거나 이렇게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요. 이제 HBT라고 해서 헤링본 twill, 이렇게 생선뼈 모양처럼 무늬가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moleskin이 코튼보다 좀 더 오래됐다고 생각을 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옷을 한번 살펴볼게요. 사실 되게 심플해요. 이게 이제 가장 basic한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의 French work죠. 네. 일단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있고요. 단추가 이렇게 4개가 달려 있고 앞에 주머니가 2개, 전면에 포켓 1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이제 손목도 이제 접어 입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사실 이제 디테일은 굉장히 심플한 자켓입니다. 안쪽을 열면 이렇게 안쪽에도 주머니가 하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뒷면도 보면은 네, 되게 심플하죠. 이렇게 스티치 하나 있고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원래대로 다시 복구를 해서 한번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일단 French work의 조금 장점이나 좀 그런 거 얘기를 해볼게요. 네, 빈티지로 구매하면 뭐가 좋은지, 뭐가 메리트가 있는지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옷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French work의 가장 큰 매력은 washing이, 그러니까 aging이 이게 빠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물 빠짐에 의한 자연스러운 경년 변화가 일어난다는 건데, 이제 요것도 이제 물이 조금 빠진 제품이지만 이제 계속 계속 입다 보면은 이렇게 물이 빠지게 됩니다. 또 데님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aging이죠. 네, 그래서 매력이 있는 재킷이다, 충분히. 네. 자, 그래서 이제 빈티지로 French work 자켓을 구매하면 장점이 뭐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 빈티지로 구매했을 때 좀 더 소비자 입장에서 이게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라고 생각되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제 French work인데, 이제 동일 가격 대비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이랑 동일 가격 대비 이 정도면 뭐 quality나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따져봤을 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중에서 이제 뭐 새 제품을 이제 구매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뭐 이렇게 aging이 된 제품들은 구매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리고 aging이 돼서 나오는데 사실 이렇게 입어서 나온 듯한 느낌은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 네, 그런 느낌을 좀 살리기도 어렵고요. 네, 그리고 이제 빈티지에서만 볼 수 있는 디테일들이 있죠. 이제 빈티지들은 이제 아까 말했듯이 washing이나 이런 것도 다 다르고요. 이 연도에 따라서 이제 뭐 단추라던가 아니면 뭐 이게 라펠 모양이라던가 여기 이렇게 스티치가 있다거나 뭐 그런 것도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French workwear가 이게 제가 가장 이제 정형화된 그런 모델을 들고 오긴 했는데 변수가 엄청 많아요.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다양한 개체들이 있습니다. 뭐 지퍼가 여기 달렸거나 뭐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더 있거나 뭐 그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네, 그것도 좀 고르는 맛이 있지 않나, 빈티지만의. 네, 이제 옷을 보면 이제 안쪽에 이렇게 택이 달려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브랜드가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 지금도 이제 생산을 하는 브랜드들도 있고 지금은 이제 없어진 브랜드들도 있죠. 이런 것도 이제 빈티지에서 보는 맛이 쏠쏠합니다. 또 재미 요소 중 하나죠. 이런 택들도 아주 멋있고요, 디자인이. 그래서 뭐 코디는 어떻게 하느냐, 사실 뭐 코디라고 할 게 없는 게 그냥 이거를 하나 걸치면 이제 포인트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formal하게 tie-up을 해서 뭐 그렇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요즘 좀 캐주얼하게 안에 티셔츠 하나 입고 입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위아래로 코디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쉽지 않아가지고, 근데 진짜 멋있게 입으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소화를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French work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괜찮은 빈티지 얘기 있으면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